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둘째 날, 한 일주일째, 7일째 같은 둘째 날입니다. 지금 6시 47분인데 짐을 바리바리 싸들고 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디 가냐면요, 꼬창을 가기 위해서 버스랑 페리를 예약해놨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갈 거예요, 거기로. 저희 숙소에서는 한 10분 정도 걸리고요. 체크인을 하고 그래서 자면 됩니다. 아니 뭐 체크인을 하고 버스가 오면은 버스 타고 한 6시간 가면 돼요. 네, 8시간 걸릴 예정이기 때문에 뭐 가봅시다. 정신이 안 차려지는데? 아무튼 워터파크에서 진짜 한 12시간 논 것처럼 온몸이 쑤시고 아파요. 어제 잔애들이 좀 남아있네요. 제가 혹시나 페리 사무실 갈 때도 스노클링이 안 끝나 있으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다행이네, 끝나 있어서. 여기가 저희가 오늘 타고 갈 버스 회사예요. 투어 회사. 체크인해서 넘버 배정받았고, 출발하면 시간 좀 남아서 앞에 세븐일레븐에서 간단하게 뭐 좀 먹으려고요. 그리고 밖에 너무 덥거든요. 저 아까 양손에 자유를 위해서 반막 입고 왔다가 땀 뻘뻘 났어요. 땀복 입었었거든요. 여기 진짜 시원하다. 행복해. 너무 시원해. 저 세븐에서 이제 아시죠? 약간 맥모닝 시트 그걸로 먹어야겠어요. 이거 아시죠? 태국의 맥모닝. 뜨끈하게 데파 주니까는 이거 먹고 속 든든하게 가면 될 것 같아요. 아, 뜨거. 맛있어. 이거 크로와상이거든요. 맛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대박. Thank you. 빵 받았어요. 여기다 넣을까? 승주 옆자리 빌 것 같지 뭔가. 나이스. 안대가 없기 때문에 선글라스를 끼고 잘 거예요. 햇빛 진짜 세거든요. 사실 이 커튼에 자도 되긴 하는데 또 바깥 구경도 하고 싶거든요.
여러분, 지금 꼬창 가는 페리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체크인을 했고 한 10분, 15분 뒤에 출발한다 해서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햇빛이 날씨 시간이 한 1시 정도 되니까 엄청 세다. 그리고 원래 6시간 걸린댔거든요, 차 타고? 근데 5시간밖에 안 걸렸어요. 밟으셨나봐요. 야, 날씨가 진짜 미쳤다.
나 바다 색깔.
야, 저거는 미쳤다도 할 수 없는, 이거 뭐야? <laughs>
좋은 게 아니라 손을 자유롭게 하고 있어요.
뭐야? <laughs> 진짜 당황스 아니? 바다가 살짝 보이거든요? 바다 좀 맑아요. 근데 이제 또 들어가면은 더 맑은 거를 기대해도 되는 거겠죠? 또 예쁜 바다 또 오랜만에 봐가지고 심장이 막 바운스 거리네. 이렇게 차들이랑 같이 들어가는 페리인가 봐요. 1층은 차, 2층은 사람들. 근데 이거 계단이라서 캐리어 드신 분들은 가고 가고 하셔야 됩니다. 아, 미친, 진짜 덥다. 이게 뭐 좌석 지정제나 이런 게 아니라서 그냥 빨리 오면은 그냥 빨리 앉고 이런 것 같아요. 또 서서 갈 것 같지는 않아요. 야, 얼굴에 기름 미쳤는데? 세수 안 했거든요. <laughs> 가서 샤워하고 싶다. 꼬창 도착. Welcome to 꼬창. 이제 여기서 drop off 서비스도 있었기 때문에 차 타고 숙소로 가면 됩니다. 어머, 이거 맞아요? 어씨. 아, 얼굴에 기름이나 땀 때문에 머리카락이 달라붙어요. 우와. 네, drop off 서비스인데 식성 태우겠지, 차가 아니라.
Are you like family or?
Our friend.
Oh, nice.
Yeah.
Great.
He's teenager friend.
So you know that your room is a fan-only room?
Only fan?
Yeah.
Do you have no air conditioner room?
Oh, every other room is aircon, but every other room is fully booked.
Ah, fully booked?
Yeah. Did you know which room you were booking?
아.
So it's not too hard.
일단 하루 묵어볼까 그러면 일단은. 오케이.
We have the fans on. It's pretty good.
오케이.
Yeah. All right. So the bar.
네, 여러분, 지금 꼬창에서 저희 첫 번째 숙소에 왔거든요. 첫 번째 숙소가 롤리비치라는 데인데 여기가 살짝 좀 물가가 저렴하다 하나 숙소가. 그래서 배낭여행자들이 많이 온대요. 저희는 4일이 있을 거기 때문에 이제 이틀 이틀 나눠서 숙소를 잡아놓은 상태거든요.
근데 예약할 때 여기가 3명에 55,000원이어가지고 예약을 했어요, 2박에. 근데 이제 와서 보니까 <laughs> 에어컨이 없고 선풍기만 있습니다. 지금 태국은 32도입니다, 2도. 그래서 좀 당황해가지고 아, 에어컨 있는 방 없을까요? 했더니 다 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살짝 멘붕이었지만 그냥 이 더위를 즐기기로 하고 네, 있기로 했어요. 진짜 막 설명 듣다가 엄마가 언니 팬 하길래 무슨 어? 뭐에 대해 그래서 에어컨 있는 방 없냐고 다 찼다 그래서 살짝 하니까 아니라고 시원하다고 들어왔는데 진짜 살짝 시원하더라고. 근데 그게 아니 여름에 개더울 때 아파트 그 엘베 타려고 이렇게 동 들어가면은 거기 어둡고 시원하던 그 느낌.
그 잘못 없음. 응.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약간 동굴이나 지하실 느낌 나.
아니, 설명 듣기 전 유성주가 그 갑자기 에이 설마 에어컨 없는 거 아니겠지 이 말 한 번 했었거든.
아 진짜?
야, 그랬어?
니 한 번 얘기하길래 에이 그래도 태국인데 에어컨 없는 집이 있겠나 했는데 에어컨 없음.
예지력이 있네.
일단 여기 2층 침대 되는데 여기에서가 2명이 자고요. 위에 1명이 잡니다. 그리고 저 콘센트는 안 되더라고요. 그거 아시죠? 살짝만 각도 틀어지면은 안 되는 거. 막 스파크 튀고 이러길래 그냥 안 쓰려고요. 이 숙소에서 이틀 지내고 나머지 이틀은 꼬창에서 제일 좋은 숙소 가니까 그걸로 괜찮습니다. 나는 시원한 에어컨 나는 카페를 가긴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친구들아, 나를 믿고 따라와줘서 고마워. 짜증 안 내줘서. <laughs> 자, 이제 숙소에서 좀 쉬다가 나왔고요. 이제 찬물 샤워 한번 싹 쐬고 그거 받으러 왔어요. 마사지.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피곤한데 마사지 지금 못 받았거든요. 어제랑 해서. 오늘은 무조건 받아야 돼. 아, 그리고 확실히 이 꼬창의 바이브는 조용조용하네요. 이 론리비치가 말 그대로 외로운 lonely거든요. 그래서 조용조용하고 한적해요. 대신에 뭐도 많이 없는 느낌이에요. 한번 살살살 걸어서 일단 마사지부터 받으러 가볼게요. 오픈하셨나? 여기가 마사지 후기가 좋더라고요. 아, 여기다. 여기 잘못 갈 뻔했다. 여기 RAM 람임. 와, 잘못 갈 뻔했는데 저게 또 람이긴 한데 여기였어. 내랑 똑같았어, 람피야. 방금 간 마사지 샵은 저희가 1인 마사지 샵이거든요. 아주머니 혼자 하시는. 그래도 친구 데려와서 인원 많으면은 충족 그거 충원해 주신다고 했는데 오늘은 그게 안 되나 봐요. 아, 그래서 여기 론리비치는 진짜 사실 뭐가 잘 없어서 마사지 샵도 잘 없거든요. 그래서 한 군데가 더 있는데 거기는 1년 전 후기들은 다 진짜 비추 후기인데 한 3주 전, 한 달 전 후기는 별점이 5점이라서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
왜냐면 12시.
Hi. Can I get massage? 확실히 여기가 안에는 좀 작네요. 그래도 하나, 둘, 셋 해서 받으면 되겠다. 네, 저희 마사지 받고 왔고요. 저희가 구글 리뷰 3.8이라서 좀 긴가민가 하면서 갔는데 셋 다 너무 만족스럽거든요, 지금. 너무 친절하시고 지압이나 그런 마사지 기술이 장난 아니었어요. 해 질 때까지 받아가지고 꼬창은 sunset이 유명한데 sunset이 못 봤네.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또 내일 스노클링 투어를 좀 예약하고 싶어가지고 이 main road라 해야 되나? 그런 데 좀 다녀보고 있어요.
Beach jungle. Your stay.
Beach jungle.
Beach jungle.
Yeah. <laughs> Beach jungle. Does include national park fee and pick up and drop off service and ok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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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1,200 baht each person.
이거 봐.
3,600. 음료 시켰는데 얘는 그냥 망고, 얘는 망고랑 코코넛, 얘는 땡모 수박이거든요.
먹은 양의 차이.
얘가 확실히 맛있어.
진짜.
음식 나왔다. Thank you. 이 안에 돼지고기 볶음밥. 얘는 뭐 그렇게 <gasps> 존맛탱 이런 건 그냥 아니다. 아니 맛있어, 먹어봐.
뭘 섞여서 다.
존맛탱.
아, 수저를. 응.
아, 수박이 진짜 꿀떡꿀떡 넘어가.
니 먼저 해라.
맛있는 팟타이. 진짜 팟타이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식감이랑 또 다르지?
음.
나 한국에서는 이런 맛의 팟타이는 못 먹은 것 같아.
나 처음 먹어.
한국에서 약간 케첩 맛이 강한 것 같던데?
세상에, thank you. 이게 바질 없어 보여. 이거는 여러분 바질 그 돼지고기 있죠? 간 거랑 이렇게 한 거 그거예요. 와, 씨, 맛있어, 맛있어. 벌써 맛있어. 야, 계란 진짜 잘 하셨다.
중화요리 계란 아이가 기름에
반숙인데.
중국집 딸내미라서 이런 거 잘 아시지 않습니까?
튀기는 거. 이런 건 괜찮은데?
맛있어. 야, 여러분 싹 다 비웠습니다. 음료까지 해가지고. 이래서 300 몇 바트?
370원.
370바트. ขอบคุณค่ะ อร่อย อร่อย <laughs> อร่อย อร่อยมาก <laughs> 여러분 진짜 숙소 찾으실 때 꼭 에어컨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셔야 아시겠죠? 이 저렴하면은 에어컨이 없네요. <laughs> 저희 아까까지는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했는데 지금 살짝 생각이 달라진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맥주를 샀는데 옆에 있는 마트가 있어요. 좀 작은 마트. 거기 되게 시원하길래 직원분한테 혹시 뭐 사서 안에서 먹어야 되냐 했더니 안 된다고 해서 <laughs> 들고 왔어요.
근데 거기는 그렇게 에어컨을 틀고 사람이 없으면 무엇을 위해 에어컨을 틀었어? 본인 자기 자신?
그렇지.
사장님을 위한 에어컨?
그리고 들어올 손님. 그러면 이제 들어온 김에 보고.
근데 그것도 마케팅이긴 하다.
어.
<laughs> 좀 해줘봐.
가까이 있지 말지.
아니 여러분, 이게 제 선글라스가 아파요. 선생님 안 아프게 해주세요. 됐나? 됐다.
어,
감사합니다.
가게도 안 되지.
잠깐만 선풍기
너무 더워. <laughs>
앉아있으니까 좀 낫지 않나, 그래도?
좀 낫긴 하거든. 나 이제 그냥 자고 싶어. 그래서. 4번, 5번. 여러분, 저는 보기와 다르게 지금 싹 씻고 온 거고요. 머리도 감았고요. 근데 이제 나오자마자 다시 리셋됐거든요. 너무 더워서. 아니, 저는 진짜 여기에 에어컨이 없을 거라 상상 못했어요. 아니, 여기 어떻게 동남아에 에어컨이 없냐고. 아무튼 근데 <laughs> 진짜 너무 더운데 그거 아세요? 내가 좀 잘못 예약하긴 했는데 이거를 딴 데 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냥 여기서 어떻게 2박 버티고 나중에 꼬창에서 제일 좋은 숙소 2박 할 거거든요. 나 진짜 고진감래. 네. 아무튼 이제 엄마들이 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안 덥다고. 네, 가만히 있으니까 지금 <laughs> 무릎에 땀 찼어. 어떻게든 한번 버텨볼게요. 선풍기 두 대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시원한 날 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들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스노클링 하는 날이고 지금 이제 픽업을 받고 항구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까 썽태우에서는 너무 흔들려가지고 촬영을 못했어, 무서워서. 날씨가 좋아서 스노클링도 엄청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잘 때는 좀 덥기는 했는데 그래도 선풍기를 좀 땡겨왔거든요. 그래서 좀 견딜만하게 잤다라는 말씀. 이 실이 표인 거예요. 우리 놀이공원처럼. 여기 이렇게 물 같은 것도 있어요. 저는 목이 마르니까 물을 먹겠어요. 수박이랑 과자도 있는데 그건 괜찮고 물.
여러분, 멋진 물놀이 즐기고 왔고요. 네, 뭐 방수 그런 거 없어가지고 그냥 저 혼자 보고 왔어요. 섬여자 특, 구명조끼 안 입은. 신나는 밥타임. 이거 아까 배식 느낌으로 해서 이게 배식 받으면 돼요. 이 섬에 사신 지는 몇 년 되셨나요?
에? 한 30분이요?
아, 배영 잘하지?
어. 아, 바닥에 대고 있는데요.
여기 이제 이 섬에 1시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섬, 마지막 섬으로 가요. 그래서 밥도 먹고 사진도 찍고 물놀이 대충 깔짝깔짝 됐더니 1시간 금방이네. 와, 야, 너 진짜 여기 차이 대박인데?
응? 짜잔.
와.
약간 이렇게 로봇 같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우리 모두 얼굴이 너무 뜨끈뜨끈해져서 알로에 이제 수많은 면세 중에 하나였던 김정문 씨 알로에 샀었거든요.
공대랑
그래서 그거 냉동실에 씌워놔 또 얼굴 열감 떨어뜨리고 있어요. 제가 여행을 많이 하면서 얼굴이 타는 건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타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혈관이 확장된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얼굴이 홍조 수준이 아니라 되게 붉고 가까이서 보면은 혈관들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씨, 이거는 타기만 하는 게 아니다. 이거는 내가 좀 관리해야겠다 싶어서 조금씩 관리하고 있답니다. 네, 여러분, 숙소에서 한숨 한 몇 시간 잤냐? 2시간?
거의
응, 거의 됐어.
한 2시간 낮잠 자고 왔습니다. 여기는 좀 맛있기로 유명한 seafood점이거든요. 여기서 밥을 먹을 거예요. 아, 이거 시원했으면 진짜 딱인데.
그냥 얼음 해가지고.
그치? 아쉬워라.
뭐, 길이가.
잘 먹겠습니다.
뭔가 그래도 뭐 벌레가 돌아다니는 것 같아. 맞아? 응, 맛없네.
없죠. 어.
뭐였어?
일단 seafood rice 나왔고요.
김 한 번만 이쪽으로 붙어줄 수 있나?
그 다음에 팟타이 나왔습니다. 이건 돼지고기 팟타이예요.
어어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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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음.
갈릭 새우고요. 얘는 고기인데 갈릭도 느낌을 한 거예요.
잠깐만. 조금만 한 번만.
튀긴 거예요, 튀긴 거.
잘 먹겠습니다.
제주도.
야, 역시 갈릭은 실패하지 않아.
네.
아, 우리 숙소 앞에 맛집이 많아.
맞아.
팟타이.
음, 맛있어. 팟타이 맛있다.
아, 미쳤어. 이렇게 먹어서 830 나왔습니다. 얼마 안 나왔죠? 한국 돈으로는 33,000원, 4,000원?
진짜 싸다.
메뉴 4개, 음료수, 생과일 3개, 맥주에 콜라에. 역시 착한 물가. 아이, 이렇게 진짜 구워주셔요.
바비큐,
꿍.
꽁, 태팀,
응? 태팀? 태팀.
red snapper.
아. 아. 이게 길거리에서 먹으려고 했는데 원래 저기 옆에 있는 좁은 집에 먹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오늘 안 한다가지고 어제 왔던 식당에 왔어요.
나 오늘 밤에 네 오늘 사진 찍는 거 보내주라 했어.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어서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주
그리고 아이스 커피도 시켰어요.
응. 근데 나온 거랑 그냥 사진도.
살짝 라떼 비스무리한데 라떼는 아니고 달짝한 게 맛있답니다.
그러면은 뭐지? 그 수요일이랑 다빈이한테 1시간 반 안에 고르라고 했거든?
그리고 이거 맡길 때 저희가 다 뜯어줬었거든요, 이거. 그래서 뭐 새거 주개권이었는데 얘를 고치셨어.
뭐, 몰라. 그냥 하라 그랬거든?
완전 짱짜게 고치셔서 되게 고쳤지?
뭐지? 그러니까 그러면 아줌 언니가 포기하는 수밖에 없지, 사실.
왜 했노?